네, 지금부터는 세 번째 단원 사회적 가치와 ESG 경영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아주 한 십 년 전에 사회적 기업을 얘기했을 때 상당히 설명하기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할 때 뭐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었는데, 사실 요즘은 그렇게 막 학술적, 이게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학술적인 개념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사회적 기업, 자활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뭐 장애인기업, 뭐 이런 것들이 아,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는구나 라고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사회적 가치를 이해하실 때도 여기 무슨 학술적인 뭐 개념이라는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아, 개인의 가치, 경제적 가치, 기업의 가치, 어, 공공기관의 사회적 가치, 서비스의 가치, 상품의 가치, 그냥 단어 그 자체에서 느끼는 그런 직관적인 이해만 해도 충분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제가 예전부터 설명을 하는 거는 너무 어렵게 설명을 하지 말고, 사회 문제를 기업 방식으로 해결하는 것을 사회적 기업, 그리고 사회적으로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뭐 그런 거는 그런 거를 합쳐서 사회적 가치라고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해를 해봐라 라는 그런 조언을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사회적 가치의 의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볼게요. 사회적으로 어떤 가치가 있느냐, 이 부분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회, 아, 공동체가 지향하는 가치, 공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개념을 설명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어, 사회적 가치의 형성 요인은 어, 문화적 규범, 경험, 인간관, 인간관계 상호작용, 교육, 종교, 지역, 뭐 속한 결사체 등에서 영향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불변에 딱 고정된 개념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어, 도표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사회적 가치의 특성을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거는 공공성의 특징을, 공공, 공익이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근데 이러한, 어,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거는 불변에 무슨 딱 정해진, 우연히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요. 다양성을 가지고 있고 유동성, 협의성의 특성을 가집니다. 제가 이거를 설명을 할 때 한 가지 예시를 들어요. 한 삼십 년 전쯤에 에, 지금으로 말하면 학, 그 왕따 문제 있잖아요. 어, 왕따를 당하는 자녀를 가진 부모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백혈병에 거, 에, 걸린, 백혈병에 걸린 그 자녀들을 가진 부모들이 있다라고 쳐요. 그 부, 그 부분들이, 그 두 부모들 입장에서 어떤 게, 에, 가치 있는 사회적 기업일까를 한번 가정을 해보자.
라는 예시를 듭니다. 또 오, 삼십 년 전이라고 하면 백혈병이나 뭐 이런 부분들 치료하는 그런, 음, 그런 걸 해결하는 사회적 기업을 설립을 하겠다라고 그러면 아마 되게 가치 있는 기업이라고 해서 되게 각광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삼십 년 전에 만약에 아, 친구한테 어, 뭐 맞고 왕따를 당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이, 이 친구들을 어, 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사회적 기업, 뭐 기업 방식으로 해결하는 걸 하겠다 그러면 아마 그 주위에 계시는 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면 아마 미쳤다라고 <laughs> 얘기할 것 같아요. 아이고, 어린애들은 맞으면서 서로 싸우면서 크는 건데 무슨 그게, 그게, 그게 무슨 사회 문제냐 뭐 이랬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대, 현재에 와가지고 삼십 년이 지난 현재에 와서 똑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적 기업이 있다라고 쳐봅시다. 음, 여전히 백혈병을 치료하는 백혈병, 백혈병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적 기업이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삼십 년 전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사회적 가치가 조금 감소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면에 에, 왕따 문제든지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는 사회적 기업의 의미나 아, 그 가치는 삼십 년 전하고는 현재하고는 비교할 수 없겠죠. 제가 이 쉬운 예시를 들었지만 사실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추상적인 개념이 시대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고요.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어요. 이걸 확장해 보면 사회적 가치라는 것도 당연히 다양성이 있고 또 유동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제가 또 협의성이 사회적 가치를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떤 사회적 가치가 중요하다라는 거는 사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협의하고 합의하는 과정이지 절대 불변의 우수한 뭐 우-, 사회적 가치에 우열이 있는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시는 게 사회가치 구성 요소라고 해가지고 열두 가지 사회적 가치를 열거해 놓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사회가치 기본법 안에 나와 있어서 열거하고 있는, 어, 사회적 가치들이에요. 뭐 인권, 안전, 노동권, 일자리, 뭐 환경, 지역경제, 뭐 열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거 이외에 더 세분화할 수는 없을까요? 사회적 가치를? 분명히 사회적 가치를 세분화할 수는 있을 거예요. 다만, 어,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사회적 가치를 이 열두 가지 범주 안에 집어넣지 못하느냐? 어, 뭐 집어넣을 수 충분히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사회적 가치의 이 열, 사회적 겨-, 경제 기본법에 나와 있는 이 사회적 가치 열, 어, 두 가지는 사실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은요. 쌍대비교법이라고 해서 뭐 조인성이 좋아, 여러분들 예능, 예능 프로에 조인성이, 조인성이 좋아, 뭐 예전에 최수종이 좋아, 막 그런 것처럼 두 개를 제시를 하고 어떤 게 더 좋은지를 좁혀나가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어, 어, 이게 분류된 지표거든요. 여기 나와 어떤 분들은 또 여기 사회적 기본법에서 얘기하는 사회적 가치의 예시와 에스디지, 유엔 에스디지에서 열거하고 있는 그 분류 체계가 다르다고 해서 뭐 전혀 다른 것처럼 또 이렇게 이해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분류만 다를 뿐 모든 것이 같은 것을 향하고 있다라고 그랬죠. Save the Earth, 지구를 구하는 거. 이거에 다 통일, 그, 그거, 거기를 하나로 모든 게 접점을 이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회적 가치와 ESG 경영을 얘기할 때 저는 사회적 가치가 ESG 경영 개념보다 조금 포괄적인 개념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음, 사회적 기업이 추구하는 사회적 기업은, 어, 사회적 가치는 사회적 기업의 사회적 가치. 공공기관이 추구하는 공익, 공공기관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는 공공기관의 사회적 가치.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본 사회적 가치는 이에스지라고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ESG 이슈도 사회, 다양한 사회 문제의 일종이라고 봤었을 때 뭐 같은 맥락에서 어, 이에스지를 또 어, 이에스지가 어, 사회적 가치에 포함되는 개념으로 이렇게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회가치 공급자로서의 사회적 경제 역할이라는 게 현 정부에서 어, 사회적 경제 조직에서에게 요구하는 그런 음, 어, 역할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이거는 뭐 공공 부분과 시장 경제의 중간 영역에서 경제적 목적도 추구하면서 사회적 목적도 추구하는 그런 개념, 그런 역할이 사회적 경제의 역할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이 지금 여기 도표에 나와 있는 그 그림은 사실은 ESG 경영이라는 게 그렇게 크게 예, 이슈화되기 전에 만든 도표인데, 가운데 환경이라는 부분들을 제가 대표적인 걸 이렇게 집어넣었던 거 보면 환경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공공이, 공공의 힘, 시장의 힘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둘이 협업을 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정리하는 차원에서 사회적 기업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와 ESG 경영활동을 한번 개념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회적 기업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 해결해야 될 사회 문제 전반, 그래서 범위가 폭넓겠죠. 다만 ESG 경영이 추구하는, ESG 경영에서 추구하는 활동이라고 하는 거는 이에스지라고 해가지고 제한된 범위의 이슈들을 예, 집중을 하고 있는 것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기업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라고 하는 거는 사회, 적극적인 사회가치 창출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다만 ESG 경영은 기본적으로 리스크 매니지먼트 차원의 소극적인 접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사회적 기업들에 있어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라는 개념이 있다라고 하면 ESG 경영에서는 stakeholder라는 개념이 있고, 사회적 기업에서 자율경영 공시, 경영, 경영공시 활동과 사회가치 측정이라든가 평가가 되게 중요한 거라고 하면 ESG 경영에서도 정보공개 의무, 평가 및 측정이 중요한 이슈라는 점에서는 서로 대칭적으로 뭐 이해를 하시면 어, 쉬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한마디로 사회적 기업, ESG 추구 기업을 이라고 그걸 한마디로 정의하라고 그러면 똑똑한 기업이라고 정의를 하고 싶어요. 지금 도표에 보시는 것처럼 사회적 가치하고 경제적 가치라는 큰 축을 봤을 때 사회적 가치도 없고 경제적 가치도 없는 한심한 기업이 있는가 하면, 사회적 가치만 되게 높은, 사회적 가치는 되게 높은데 경제적 가치가 조금 부족한 기업을 순진한 기업, 그 다음에 사회적 가치는 낮은데 경제적 가치만 아주 높은 기업을 얄미운 기업이라고 이렇게 재밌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이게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 아, 지속가능 경영에 관한 얘기를 하면서 나와 있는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회적 기업이 됐든 ESG 추구 기업이 됐든 사회적 가치도 높고 경제적 가치도 동시에 높은 기업, 똑똑한 기업을 추구하는 게 ESG 경, ESG 추구 기업이 추구하는 최종의 목표고요. 그게 사회적 기업과 한, 음, 똑같은, 음, 거-, 개념이라 저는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최근에 사이비 사회적 기업 막 그 논란을 하면서 순진한 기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회적 가치는 되게 높은데 경제적 가치가 낮은 기업들이 예, 반대로 경제적 가치만 되게 높은 기업들을 보고 얄미운 기업이라고 해, 어, 사이비 사회적 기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순진한 기업도 얄미운 기업도 바람직한 거는 아니고요. 오히려 똑똑한 기업, 사회적 가치도 추구하면서 경제적 가치도 추구하는, 어, 서로 뭐 반목하고 배척하는 그런 게 아니고 서로를 닮아가고 배워가, 배워나가야 되는 그런 기업으로 이해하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